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마음공부 몸공부의 현희입니다. 여러분들은 잘 지내고 계신가요? 그동안 올리는 게 좀 뜸했어요. 유튜브 편집을, 유튜브 편집을 맡아주셨던 유능하신 분이 다른 일로 나가시고 저도 개인 생활로 바빠지면서 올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전처럼 많이 올리거나 전문적으로 편집해서 올리는 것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꾸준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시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시 아시죠? 눈이 안쪽이나 바깥쪽, 한쪽으로 몰리는 건데 어린 아이들이 사시 증세가 나와서 사시 수술을 많이 합니다. 오늘은 이 사시 수술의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째, 어린아이의 사시는 나이가 들면서 원래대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린아이의 사시는 일시적인 증상인 가능성이 크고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눈장난을 많이 칩니다. 여기를 보면서 다른 쪽 눈으로 저기를 보려고 한다거나 그런 경우 일시적 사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즉, 그냥 커나가면서 사시가 자연스럽게 낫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괜히 선생님이 불러서 애가 사시다, 친구들이 눈이 이상하다고 놀린다고 이야기를 들었다고 해서 성급하게 사시 수술을 결정할 문제가 아닙니다. 둘째, 사시 수술을 하게 되면 어린아이들의 경우는 전신 마취를 합니다. 마취를 하면 신장에 큰 무리를 줍니다. 특히 부분 마취가 아닌 전신 마취는 신장에 타격을 크게 주는데요. 전신 마취를 하고 아이들의 하얗던 얼굴이 새까맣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신장이 크게 타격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아이들은 수술을 무서워하기 때문에 부분 마취가 아니라 전신 마취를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신 마취가 얼마나 위험한지, 건강에 얼마나 타격을 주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것이 한창 오장육부가 자라는 아이에게 어떤 의미인지도 알지 못해서 아이들을 위한다고 하는 수술이 아이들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사시 수술을 하게 되면 각각의 눈으로 보는 뇌에 맺힌 두 개의 상을 뇌는 하나로 인지하는데 여기에 문제가 생깁니다. 즉, 복시, 물체가 두 개로 보입니다. 의사들은 그냥 나중에 나아진다고 이야기하는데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아는 지인 중에는 이십 년간 복시로 물체를 보았다고 합니다. 어디를 가도 수술은 잘 되었다, 기다리면 나아진다는 무책임한 의사들의 말만 반복적으로 들었다고 합니다. 복시 증상이 계속되어 중고 시절에는 잠시만.
어디를 가도 수술은 잘 되었다, 기다리면 나아진다는 무책임한 의사들의 말만 반복적으로 들었다고 합니다. 복시 증상이 계속되어 중고 시절에는 칠판의 글이 두 개로 보여 집중을 하지 못했고 운동을 할 때는 공이 두 개로 보여서 미칠 것만 같았다고 합니다. 특히 어릴 때 사시 수술하는 경우 이런 사례가 많은데요. 어릴 때 전신 마취를 하고 수술하는 경우 아이들이 크면서 눈 수술로 한쪽으로 당겨놓은 것이 다시 서서히 풀릴 것을 감안해서 더 강하게 당겨놓습니다. 뇌에 맺힌 상을 조절해야 하므로 굉장히 세심하게 수술을 하여야 하는데 전신 마취인 상태에서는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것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사시수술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저의 이 영상이 자녀의 사시수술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시수술을 고려하신다면 아이가 큰 다음에 아이의 상태를 보고 부분 마취로 사시 전문 병원에서 수술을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집이 조금 미흡하더라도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구독자 오백 명이 되어가는데 작지만 감사한 마음으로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 다섯 분을 추첨해서 천도시에서 구워서 불순물과 중금속을 제거한 용융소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추첨은 사월 초에 하도록 하겠, 추첨은 사월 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